이번 이태원 또 그 일로 인해서 또 좌파들이 또 반정부적인 그런 활동을 지금 엄청나게 또 하고 있습니다. 곳곳에 뭐, 뭐 국가, 정부, 뭐 대통령을 비방하고 또 뭐 책임을 져라 뭐 이런 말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좌파들이 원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죠. 저들이 뭐 진짜 애도하고 진짜 뭐 그 생명을, 생명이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 저들의 마음이 애통하고 그런 게 아니라 사실은 자신들의 정치적인 교묘하고 사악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또 선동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선동이라고 하는 것은 잘 먹혀 들어갑니다. 예, 특히 우리 한국 사람은 선동하면 너무나 잘 먹히죠. 무조건 선동하면 그 선동하는 그러한 자들의 그 말을 믿고 어, 그들의 온갖 거짓, 음, 또 잘못된 것들을 아무런 판단과 생각도 없이 무작정 믿어버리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지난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도 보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된, 어, 그 무엇 하나, 어, 사실 정상적인 그런 내용이 없는데 그냥 신문이나 방송, 언론에서 떠들어대니까 그게 다 이제 사실인 줄 알고 그게 다 진실인 줄 알고 온 나라가 이 좌파들의 선동 쇼에, 그것도 주사파, 종북 좌파, 저 오팔육 저 좌파들에 의해서 결국은 속은 거나 마찬가지야. 속은 거죠. 그리고 지금도, 어, 그 짓을 똑같이 지금 되풀이하면서 사람들을 속이고, 어, 사람들을 미혹하고, 어, 사람들을, 에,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그냥 이용하는 것뿐인데, 에, 거기에 너무 많은 이들이 그냥 넘어갑니다. 특별히 교회도 그랬습니다. 교회도. 예. 교회도, 어, 그러한 자들과 함께하는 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도 이 좌파 선동꾼들과 함께하는 그런 목사들이 너무 많고 또 그러한, 예, 교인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봐야 돼요. 예, 일단 왜? 그 선동꾼, 그 좌파들의 특징이 뭡니까? 일단 사악합니다. 아주 악해요. 악랄합니다. 악질적입니다. 예, 그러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아, 자신들의 목적을 추구하고 그 물어뜯기 좋아하고 아주 사납게 물어뜯어서 상대방을 기어코 파괴하고 죽이고, 아, 그러기 위해서는 뭐 오, 모든 거짓말도 다 하고 상황도 꾸며내고 없는 것도 있다 그러고, 아, 그러니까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무엇이든지 다 하는 자들이 저 좌파 선동꾼들이에요. 근데 그런 것을 그대로 빼박을 닮은 목사들이 참 많고 또 교회 안에 많은 또 신자들도 그런 좌파적 속성을 가진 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예, 우리 기독교인으로서 굉장히 참 예, 위험하고 예, 조심스러운 문제인데, 그냥 이런 부분에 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예, 동조하고 거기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지금 한국교회 안에 이제 실정이에요. 이런 부분들을 참 조심해야 됩니다. 특별히 예, 어떤 어, 그러니까 잘못된 정부가 아닌데, 예, 분명히 뭐 사실 이 세상에 정부가 완전할 수는 없죠. 근데 사실은 정작 잘못된 예, 저 좌파, 저 주사파, 정부 좌파 운동권 정, 그들이 정권을 잡았을 때는 찍소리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이들이 어, 그런 우파적 성향의 예, 정권이 들어서니까 매사에 트집 잡고 매사에 매사에 꼬투리 잡고 어떤 뭐 하나 뭐 일 생기면 그거 가지고 그냥 아주 발악을 하죠. 예, 그거 하나 가지고 이제 계속 울고 먹고 또 어, 각종 언론을 통해서 국민들을 또 속이고 어, 계속 선동하고, 그게 악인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악인의 특징은 별게 아니에요. 악인의 특징은 악해요. 그 하는 말이나 행동이나 그 처신을 보면은 아주 교묘하고 이용해 먹고, 어, 그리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 파괴하고 아주 저질들입니다. 저질. 그러니까 이 악인들은 그 하는 짓을 보면은 예, 결국 뒤에서, 예, 뒤에서 어, 자신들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온갖 거짓과 선동과 미혹과 속임수, 어, 상황을 연출해 대서 결국 사람들을 그냥 개 돼지 취급하면서 어, 자신들의 그 음흉한 속셈을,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게 저들의 예, 실체입니다. 그래서 이런 반정부적인 선동꾼들에게 특별히 뭐 그리스도인들, 목회자들이 넘어가지 않는 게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까지 보면은 사실 한국교회는 에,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참 이게 모순이에요. 분명히 하나님 믿는 사람들, 어, 하나님의 진리, 성경의 말씀을 믿고 배우는데 왜 저런 사기꾼, 선동꾼, 저런 어, 교활한 자들에게 왜 이렇게 매번 교회가 속고 있고 또 예, 그러한 것에 대해서 교회에서 침묵, 아무 얘기 안 하죠. 예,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도 그 서울시청 광장에서 굉장히 끔찍한, 아주 잔인하고 끔찍한 그런 퍼포먼스를 많이 했는데도 어, 목회자들이 아무 소리 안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뭐 교회 안에서 무슨 정의니, 뭐 하나님의 사랑이니, 공의니, 뭐 진실이니, 뭐 성령의 그게 모순 아닙니까? 모순, 모순이요. 예. 한국교회는 확실히 예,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의 진리를 제대로 가르치거나 증거하지 못해요. 그냥, 그냥 어떤 신앙주의에 빠져서 그냥 우리 뭐 하나님 잘 믿어서 복 받읍시다. 이게, 이게 전부입니다. 이게 전부예요. 그러니까 이것 밖, 이것밖에는 한국교회는 없어요. 그러니까 저 오팔육, 저 사악한 좌파들에 매번 휘둘리고 거기에 이용당하고 또 그 앞에서 그냥 겁이 나서 뭐 심지어 뭐 대형교회 목사들도 찍소리 못하고, 예. 요즘 뭐 대형교회 목사들이 또 나와서 일 인 시위 하더라고요. 왜 문재인 그 지난 정권 때는 왜 일 인 시위 안 합니까? 아니 지난 정권 때는 왜 일 인 시위 안 하다가 이제 와서 또 기어 나오는지. 전 그것도 어, 그러니까 우파적 성향의 그 정부가 들어서면 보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꽥꽥대고 어, 삑삑대고 그래요. 막, 막 마치 무슨 막 대단한 뭐 정의의 사람인 양 막 여기저기 설치는데 좌파, 좌파 성향의 정권이 들어오면 찍소리도 못하고 다들 어디에 있는지도 몰라요. 침묵. 아, 참 예, 이중적, 위선적이에요. 예, 겁이 나니까. 지금 또 이 반정부 선동하는 저 사악한 이 좌파들, 제발 좀 한국교회가 이번에는 좀 거기에 좀 대응을 해야 되는데, 역시나 역시나 한국교회도 역시 또 이 좌파들의 저들의 눈치를 보고 또 저들이 좋아하는 말을 또 하고 있고 말 같지도 않은 말로 또 헛소리하는 그런 일들이 지금 교회 안에 너무 많습니다. 이런 일들을 보면은 참 인간이 얼마나 이 사악한지, 이 타락의 깊이가 아주 뿌리가 깊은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성경의 말씀으로 저런 반정부 선동질하는 저 좌파들이 결국은 저들은 사단에 속한 자들이고 저들은 거짓의 영이 가득해요. 예, 저들은 아주 잔인하고 파괴적이고 어, 야비합니다. 아주 야비합니다. 그러니까 저런 자들과 함께하지 않는 게, 예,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한 신앙의 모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